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발음, 받침, 드. 받침 위치는 자음, 모음 아래에 써요. 자음, 모음, 아래, 닷. 자음, 모음, 아래, 돛. 자음, 모음, 아래, 돛. 받침 글자는 스물일곱 개예요. 받침 소리는 그, 느, 드, 르, 무, 브, 응 일곱 개예요. 우리 오늘은 받침 드 공부해요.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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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글자는 다르지만 앗, 소리는 같아요. 자음일 때 다, 타, 사, 싸, 자, 차, 하. 글자도 다르고 소리도 달라요. 받침일 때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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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글자는 다르지만 앗, 소리는 같아요. 같이 읽어요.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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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앗, 엇, 옷, 웃, 읒, 잇. 갓, 넛, 돛, 룻, 뭇, 빛. 삿, 젓, 촛, 쿳, 틔, 핏. 핫, 겉, 놋, 둣, 릇, 밑. 밭, 섰, 좆, 쭌, 크, 틔. 팥, 헛, 곧, 룻, 듯, 릿. 맛, 벗, 솥, 젖, 츤, 킷. 탓, 펐, 훗, 굿, 늦, 딛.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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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옷, 옷, 옷. 못, 못, 못. 팥, 팥, 팥. 겉, 겉, 겉. 숯, 숯, 숯. 버섯, 버섯, 버섯.
디귿, 디귿, 디귿. 벚꽃, 벚꽃, 벚꽃. 못, 팥, 숯, 버섯, 디귿, 벚꽃. 못, 팥, 숯, 버섯, 디귿, 벚꽃. 못, 팥, 숯, 버섯, 디귿, 벚꽃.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